안녕하세요. 기자왕 김기자 채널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분을 모셨죠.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업로드됐던 이 몽유병 환자에게 맞아서 눈의 시력을 잃어버린 병사 이야기로 등장을 하셨던 분을 오늘 다시 한번 모셨고요. 사실 그 영상을 촬영한 거는 지금 보니까 이천십구 년 오월이더라고요. 다시 촬영, 그러니까 이번에 새롭게 촬영한 거는 무려 일 년 약 오 개월만? 일 년 사, 오 개월 만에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그동안 이제 뭔가 변화가 있었고 재판은 어떻게 진행됐고 그리고 어떤 보상을 받으셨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 예전에 기자왕 김기자 채널에 그 몽유병 병사에게 맞아가지고 한번 영상에 올라왔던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이제 얼굴을 가려주시기를 요청을 하셨어요. 저번하고 달리.
네.
혹시 그 이유가 있으신지.
일단은 제가 지금 대학을 준비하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대학 가서 뭐 많이 알려지고 이런 거를 별로 원치 않아가지고 예, 그냥 평상시처럼 그냥 일반 사람들처럼 좀 지내고 싶고 이래서 일단은 눈에 대한 것도 콤플렉스고 이래가지고 조금 가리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그래가지고 요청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영상 촬영한 다음에는 뭐 어떻게 지내셨나요?
일단은 촬영하고 아마 몇 개월 지나서 이제 일 심에서 결과가 나왔는데 기각을 당해가지고 이제 지금은 항소를 한 상태고요. 또 코로나 이런 시기 때문에 재판이 계속 미뤄지고 있는 상황이라 아직은 일단은 대기 중입니다.
음. 그래서 재판 준비도 열심히 하시고 좀 일도 뭐 하시던 거 계속 하시고 그러면서 일상을 보내셨다 라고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다면 근데 또 이제 사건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좀 오래전에 영상이 업로드 됐으니까 이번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건을 좀 간략하게 정리해 드린다면 어떨까요?
네. 상병을 달고 한 삼, 사 개월 뒤에 이제 차기 분대장으로서 이제 분대장 파견을 신병교육대로 갔는데 거기서 예하부대 쪽에 타 중대 병사가 이제 제 옆자리, 옆자리에 앉은 병사가 이제 몽유병 환자여가지고 이제 취침 도중에 폭행을 당한 사건이었습니다.
예.
폭행을 당해서 병원 후송 과정부터 해가지고 많이 시간이 지체돼서 어, 이제 좀 결과가 좀 안 좋게 나온 상황이고요. 현재는 국가 배상에서 이제 소송을 진행을 하였는데 지금은 이제 기각이 된 상태여가지고 항소를 한 상태입니다.
예. 당시 업로드가 됐을 때는 아직 일 심의 판결이 나오기 전이었어요.
예.
일 심 판단을 받기 전이었는데 혹시 그동안 어떻게 법정에서 소송은 어떻게 진행됐는지 그리고 그 결과는 일 심의 결과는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일단은 되게 재판이 이제 제가 십육 년도에 시작을 했는데 이제 일 심 판결이 나온 거는 이제 이십 년에 올해 딱 판결이 나왔고요.
음, 소송이 십육 년에 시작했다고요?
예. 예, 예. 사 년 정도 걸렸어요.
그럼 사, 사 년 만에 결과가 나왔어요?
예.
되게 반론 기간도 되게 길었고, 그리고 재판도 계속 연기되는 것도 되게 길었어서 지금은 이제 사 년 만에 이제 판결을 받았는데, 현재는 그 법에 보니까 이중 배상 금지라는 그런 조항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현재는 기각이 된 상태고요.
예. 예. 음. 예.
국가 측에서 이제 배상을 할 게 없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음.
네, 그게 또 헌법이라 저도 많이 검색해보고 했는데 그 이중배상 금지 조항을 없애려는 그런 노력도 되게 많이 됐던 그런 조항인데,
그 이중배상 금지법이 정확하게 어떤 거예요?
예. 어, 그 일반 공무원이나 이런 분들은 이제 뭐 이런 사고가 당했을 때 국가에 대한 배상을 요구를 할 수 있지만, 군인과 군무원 그리고 경찰은 그 이런 사고가 당했을 때 국가를 상대로 배상을 청구를 할 수가 없어요.
예. 왜요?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월남전, 베트남 전쟁에 다녀오셨던 분들이 이제 많이 다치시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부터 이 모든 분들을 다 배상을 하려면은 이게 끝도 없이 많은 금액이 나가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조항을 했다고 저도 이제 검색으로 많이 접하게 돼서 현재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저 말고도 다른 군인이나 이런 분들도 아마 이 조항에 걸려서 배상을 못 받으신 분들이 꽤 되신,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음. 아. 예. 아, 그렇다면 지금 어떤 보상을 받으신 거예요?
현재는 지금 그 국가 보훈 대상자로 해가지고 연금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예, 그것 때문에 지금은 이제 또 다른 배상, 국가에서 책임질 배상이 없다고 하는 거죠.
예. 음.
연금을 이미 받고 있다 해서 나라에서 이미 책임을 졌다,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예. 그 연금은 어떤 수준으로 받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일단은 제가 그 연금으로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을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되게 제 눈에 비해서는 조금 적은 금액이고, 일단은 그래서 추가적인 배상을 요구하는데 지금 저 자체는 제 과실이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당연히 제가 받아야 될 보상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예, 그래서 일단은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그 때린 병사 측은 거의 돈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예. 그 몽유병을 앓고 있던 병사.
예, 그 피고 측은 아예 지금 재산이나 뭐 이런 거 가진 게 없어서 그, 그 친구한테 뭐 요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없는 것 같고, 일단 이거는 뭐 국가에서 어쨌든 그 친구를 입대를 시킨 거니까, 예, 국가에서 떠안는 게 맞다고 봅니다.
예. 음. 예. 이 자세한 내용을 더 아마 아셔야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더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자세한 내용을 아시고 싶은 분은, 그리고 이 영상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과거에 그 찍었던 세 편의 영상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가만히 분대장 교육대에서 그냥 자다가 몽유병 환자한테 구타를 당해서 이제 시력을 잃었습니다. 근데 그 시력을 잃은 게 이 몽유병 환자의 잘못도 있겠죠. 근데 그 몽유병 환자의 잘못보다 애초에 이런 몽유병 환자라는 어떤 정신병력을 앓고 있는 사람을 군대를 입대시킨 국가적 책임이고, 그리고 또한 그런 병사를 분대장 교육대라고 하는 어떤 책임이 있는 자리에 보낸 것도 또 다른 이제 국방부, 이제 군대의 책임이다라고 해서 소송을 제기했는데 그 소송이 지금 어떻게 됐나요?
지금 기각을 당했습니다.
아, 그게 바로 이중배상법 때문에 기각을 당했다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뭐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항소를 한 상태지만 이 국가를 상대로 이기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라는 얘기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국가는 우리는 배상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이중배상법이란 게 있고 우린 보훈 대상자라는 많은 보상을 해주지 못하는 그런 일종의 약간 준 국가유공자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연금 주는 정도? <laughs> 그러니까 혜택은 국가유공자에 대한 그런 혜택은 받을 수 없지만 그거보다는 조금 더 낮은 금액으로 이제 위로금을 주는 뭐 그런 그런 등급이라고 보면 되죠.
그 위로금을 주는 그런 등급을 받은 게 전부라서 뭐 더 달라, 뭐 더 배상해라. 이제 막 꽃을 피울 젊은이가 군대를 가서 시력을 잃었는데 소정의 위로금만으로 어떻게 끝이냐라고 해서 더 소송을 했지만 그게 지금은 무산된 상태고요. 그래서 이제 몽유병을 앓고 있는 그 병사에게 소송을 걸라고 해도 그분은 또 이제 가정도 굉장히 형편도 어렵고 노동을 통해서 뭔가 계속 갚아나갈 여건 자체가 좀 쉽지 않은 상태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시 국가에 어떻게 물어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아무에게도 보상을 못 받았으니까. 국가가 정말 소정의 위로금 말고는 보상을 안 해줬고 그 병사도 이분에게 아무런 보상도 해주지 않은 상태고, 그렇다고 앞으로 노동을 통해서 뭔가 보상을 받길 기대하기도 어려운 상태고, 또 국가는 이제 이중배상법 때문에 보상을 못하겠다라는 입장이고, 양쪽 입장도 되게 어이없게 갈려요. 그러니까 결국은 국가는 이 병사는 충분히 입대할 만한 병사고 분대장 교육대에서 훌륭하게 어, 자신의 역할을 수행할 병사였는데 그날만 뭔가 문제가 있었다라는 입장이고, 그런 방식으로 지금 기각을 이끌어냈고요. 그 병사는 오히려 국가의 책임을 전가하죠. 나는 정신병이 있는 환자고 몽유병을 앓고 있었고 국가가 나를 입대시킨 거지 나는 내가 입대하겠다고 했냐, 전에도 뭔가 앓고 있는 그런 증상도 있었고 분대장 교육대 내가 보내달라 그랬냐, 뭐 이런 입장인 거죠, 말하자면. 근데 거기서도 또 어, 양측은 이렇게 서로 간의 책임만 전가하면서 아무도 보상을 해주지 않았고, 또 뭐 그 외에도 너무 많아요, 이런 게. 예를 들면 이 분대장 교육대로 가면서 몽유병 환자가 약을 안 가져가요. 이게 사실 결정적이었다고 보는데, 그 약을 안 가져갔으면은 그 몽유병 환자는 그 약은 행정반의 그 키로 잠겨져 있고, 그 마약성 약이기 때문에 키로 잠겨져 있고 그걸 내가 맘대로 꺼낼 수도 없다. 그걸 관리하는 주체가 나한테 줘야지 내가 그걸 뭐 어디서 훔쳐갈 수도 없고 그렇지 않냐. 그리고 또 이제 군대는 이제 국방부 측에서는 네가 그거는 알아서 챙겨야지, 네가 말을 해야지, 내 우리가 어떻게 일일이 애들도 아니고 뭐 챙겨주냐 이러면서 어 양쪽이 이렇게 또 서로 간의 책임 전가 끝에 결국은 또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하는, 그냥 이런 게 무한 반복이에요. 그래서 지금 참 안타까운 상황인데 결국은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한 게 그 판결이 나버렸습니다. 이제 좀 재판에서 실제로 보니까 어떻던가요, 분위기가?
일단은 거의 뭐 제가 봤던 그런 티비에서 봤던 그런 재판은 아니었고요. 그냥 앉아 있다가 말씀하시고 그리고 바로 기각에 바로 기각하고 그리고 그냥 바로 나오고 뭐 이런 거 그냥 되게 고요하고 그냥 결과 듣고 씁쓸하고 나오고 일단은 뭐 그런 상황이었죠.
판사님이? 예. 네.
그냥 그래도 내심 선고할 때는 조금 기대를 하고 갔는데 좀 어느 정도 이게 반론 기간도 되게 길었고 해가지고 예, 그래서 뭔가 가능성이 있지 않나 해가지고 좀 기대감도 있었는데 어, 그냥 가치 없더라고요.
예. 물 사 년이나 끌어온 재판이니까. 예. 그래요.
<laughs> 예.
음. 그래서 그 일 심 판결의 결론은 뭐였나요? 판결문을 보면.
결론은 그 때린 병사 측을 이제 정신감정을 했더라고요.
예.
해가지고 그거를 봤는데 일단 판결문에는 고의성이 없다.
예.
그래서 폭행이 아니다. 일단은 그런 식으로 판결문이 나온 상태고,
그러니까 몽유병 상태에서 때렸으니까 고의성이 없다.
예, 고의성이 전혀 없다.
예.
고의성이 보이지 않는다.
예.
예. 또 그 정신감정을 한 거 보니까 거기서도 이제 예, 고의성으로 뭐 그런 거 보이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서 일단 저도 세월이 조금 지난 사건이라 예, 좀 한 사 년 정도의 그 공백 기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들고 있는 그 자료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결론은 그거예요.
예. 음. 음.
고의성이 없어서 폭, 폭력이 아니다 뭐 이런 그런 취지로 일단은 선고 이제 기각이 되었어요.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십만 가자!